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0단계부터 보려고 했는데 그 아까 원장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게 그 true false 문제 있죠.
네.
True false 문제도 좀 같이 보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clears throat> 아, 근데 내가 이 본문을 안 해서 이거 본문 내용인데 그 72쪽 한번 펴보세요. 71쪽. 아, 근데 이거 본문 내용을 내가 모르는데. 이거는 다음에 그 내가 용리쌤한테 말을 해놓을게. 내가 본문을 안 하고 듣기를 했기 때문에 본문 내용을 쌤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진짜 미안하지만 다음 시간 제가 오늘 2시간 다 할 거라서 이 부분은 다음에 용리쌤한테 한번 추가 설명을 좀 부탁을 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좀 같이 들으세요. 꼭 제가 기억하고 있을게요. 그러면 우리는 그 0단계 Precept 80쪽 를 같이 좀 보겠습니다. 좀 꼼꼼히 꼼꼼히 하나씩 좀 중요한 문제들이 있으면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일단 1번부터 5번 중에 여러분 틀린 문제 있습니까?
1번, 5번.
1번.
1번, 5번.
1번, 5번이요? 오케이. 1번 보겠습니다. 자, A에 들어갈 말로 알맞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면 그랬어요. 자, 이 여자 뭐라 그랬냐면 I think we are using too many plastic bags. 우리가 비닐봉투 너무 많이 쓰고 있다고 생각해. 그 다음에 뭐라고 뭐라고 하고 It's not good for the environment. 그것은 환경에 좋지 않아 그랬죠. 그러면 A번은 어떤 뉘앙스의 말이 나와야 돼요?
동의함.
동의하는 거가 나와야 되겠죠. 근데 여러분이 아마 1번 문장을 무슨 뜻인지 몰랐을 거야, 이거. 그죠? You can say it again. 이거 직역하면 절대 해석 못합니다, 이거. 이거 무슨 뜻이에요, 직역하면?
그것을 또 얘기할 수.
넌 또 그것을 얘기할 수 있어라는 뜻이죠. 근데 그 뜻이 아니야. 이거 동의하는 뜻입니다. 맞아 라는 뜻입니다. 네 말이 맞아 라는 뜻이야. 그래서 얘랑 또 헷갈리는 게 뭐가 있냐면 원래 you're true, you're right, you're correct, I agree 하면 되는데 you can say it again이랑 이 표현 tell me about it 써놓으세요. Tell me about it. 이거 직역하면 무슨 뜻이에요? Tell me about it. 그거에 대해서 나에게 말해줘라는 뜻이죠. 근데 그 뜻이 아니야. 이것도 네 말이 맞아라는 뜻입니다. Hey, tell me about it. You can say it again. 네 말이 맞아 라는 뜻이야. 이런 거는 직역으로 여러분 의미 파악하기가 힘들죠? 그쵸? 이거 좀 써놓으세요. 맞는 표현이야. 2번은 무슨 뜻이야, 영준아? I'm afraid I disagree. 유감이지만 동의하지 않습니다라는 뜻이잖아. disagree니까. 그쵸? 어.
3번 That's a good idea. 이거는 언제 쓰는 표현이야? That's a good idea. 뭔가 상대방이 좋은 의견을 제시했을 때 쓰는 표현이죠. 그 다음에 I think so. 나도 그렇게 생각해. 5번 I agree 다 맞는 거지. 그치? 이거 몇 번이야 이거?
2번, 3번.
2번, 3번이 잘못된 표현이겠죠. 자, 5번 볼게요. 5번. 기역 니은에 주어진 단어의 형태가 알맞게 연결된 거 그렇습니다. 자, 기역부터 한번 봐보겠습니다. 밑에서 다섯 번째 줄에 protect네요. 자, 의미 파악해보죠. 우리는 에너지를 절약할 필요가 있어 하고 자르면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서겠죠. 그죠? 그럼 어떻게 바꿔야 돼? protect를 to protect로 바꿔서 부사의 목적으로 활용을 해야 됩니다.
2.
자, 니은 볼게요. start. 자, C에 접속사 같은 게 들어가고 in my opinion 들어가고 그 다음에 taking care of the environment, 환경을 신경 쓰는 것은 이죠. 자, 주어가 뭐야? taking. 동명사지. 자, 동명사가 주어면 동사는 무슨 취급한다?
단수.
단수. 그러니까 start s를 꼭 붙여주셔야 됩니다. 오케이? 넘어가. 자, 6번, 11번.
6번.
6번 또 없어요? 자, 그러면 6, 7, 8, 10번을 좀 빠르게 보겠습니다. 자, 6번을 좀 꼼꼼하게 볼게요. 자, 6번. A, B, C의 어법상 알맞는 말로 바르게 연결된 거 그랬습니다. 자, A번 포함된 문장을 우리 건이가 해석 빨리 한번 해보고 골라봅시다. 첫 번째 줄.
오늘 나는 우리 학교의 쓰레기 문제에 대해서 의견을 제시해볼까 한다.
오케이. 자, 그러면 뭐가 나와야 돼? To make, making이야.
수민.
To make 왜?
어, I'd like.
이거 숙어잖아, 그치? Would like to 부정사. 무슨 뜻이야? Would like to.
하고 싶다.
뭐뭐 하고 싶다. Want to라고 했지? 원한다. 하고 싶다. to 부정사 이어서 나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B번에 포함된 문장을 우리 테이가 한번 해석하고 골라보자.
그러나 너도 알다시피 재활용은 매우 중요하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좋아. 니은에 because 들어가죠? 왜냐하면
그것은 자원을
save.
지키고
절약하는 거죠. 여기선 절약하고
절약하고 환경을 보호하는 것을 때문이다.
돕기 때문이다예요. 자, 그러면 helps야, help야 돼요? Helps입니다. 왜?
병렬 Save.
그렇지, 뭐라? 그렇지. 앞에 있는 saves랑 and를 가운데 두고 병렬 구조를 이루고 있으니까 똑같이 3인칭 단수 주어인 거죠? 오케이, very nice. 그 다음 C를 우리 나은이가 해석하고 답 골라봅시다.
이것은 학생들에게 상기시킬 것이다.
그렇지. 뭐를?
그 종이랑 유리랑 플라스틱 그리고 캔들을 알맞게 분리하는 것.
그렇지. 그럼 답은
To
to separate. 이거 왜 그러죠?
아, remind.
그렇지. remind라는 동사의 특징이죠. 그래서 remind는 5형식 구조에서 일반적인 동사니까 보어를 뭘 갖는다? to부정사를 갖는다 그랬고 우리 저번에 그 듣기 포인트 할 때 remind는 총 3개가 가능했었지. 일단 기본적으로 얘들아, 구조가 remind 다음에 반드시 쌤이 뭐부터 나와야 된다고 했어. 이게 중요하다고 했잖아. 그래, 반드시 누구누구에게가 먼저 나와야 돼. 알겠지? 그 다음에 세 종류가 나올 수 있다고 했어. 여기처럼 뭐가? to부정사도 나올 수 있고 또는 that절도 나올 수 있고 또는 of 플러스 명사도 나올 수 있다고 했지. 그쵸? 그래서 이 사람에게 요것을 상기시키다는 뜻으로 쓰인다고 했어요. 오케이? 뭐 구분하자면 이건 5형식, 4형식, 3형식 구조입니다. 근데 그딴 건 알 필요 없어요. 알겠지? 요 세 개가 다 나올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나머지는 제가 빨리빨리 보겠습니다. 7번. A에 들어갈 말. 자, A 제일 윗줄 두 번째 줄 있습니다. I found 빈칸. 많은 학생들이 그들을 재활용하는 것 대신에 그냥 버린다라는 사실을 내가 발견했다라는 거죠. 그쵸? 그러면 빈칸은 아무 의미가 없고 그냥 이 뒤에 것을 내가 발견했다라는 의미죠. 그러니까 의문사가 들어갈 자리는 없어요. 그냥 found의 목적어를 이끄는 접속사 that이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그 that은 생략할 수 있니, 얘들아? I found 하는 that 안 써도 돼? 안 써도 돼. 그쵸? 그래서 목적어를 이끄는 접속사 that은 생략할 수 있다. 알겠지? 어쨌든 7번은 다 3번이고. 자, 8번도 봅시다. 기역번. 자, 많은 학생들이 재활용하는 대신에 버린다. 대신에니까 뭐가 들어가? Instead of. In addition to는 뭔 뜻인지 아는 사람?
게다가.
게다가 뭐뭐 이외에도 추가로라는 뜻의 전치사입니다. 근데 이거 조심할 게 뭐냐면 in addition to랑 in addition은 달라요. 알겠지? In addition만 하면 이거는 그냥 부사야. 게다가 하고 한번 끝나는 거야. 근데 in addition to까지 써주면 이거는 전치사가 되는 거야. 알겠지? 이거 이외에도 이런 의미가 된다. 오케이. 그 다음에 니은 가보겠습니다. 아까 했던 거지. 재활용은 중요하다. 왜냐하면이 들어가야겠죠? 그러니까 because. although는 무슨 뜻이니까? 비록 뭐뭐 일지라도라는 뜻이니까. 자, 디귿 보면은 자, 재활용은 중요하다. 왜냐하면 환경을 아니 자원을 보존하고 환경을 지키는 것을 돕기 때문에. 자, 그래서 내 의견에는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래서 so 들어가주면 되겠다. 자, C번도 간단합니다. 우리는 학교의 쓰레기통의 수를 줄여야 합니다. 재활용을 뭐 하기 위해서? Encourage가 뭐야? Encourage. 뭔 뜻이야?
격려?
격려, 장려죠? 장려하기 위해서. 위해서니까 당연히 to 부정사로 들어가야 됩니다. 넘어가. 자, 12, 16. 12, 16. 없어요? 자, 그러면 13, 16만 보고 넘어가자. 빨리. 자, 13번. ABC에 주어진 단어 형태가 알맞게 연결된 거 그랬네. 자, A번 포함된 거를 우리 은지가 한번 해석하고 골라볼까요? 아니, 형태를 바꿔볼까요?
우리는 이 대회를 학생들의 뭐로 뭐의 아, 학 환경 문제에 대한 학생들의 뭐뭐를 기르기 위해 연다.
열 것이다. 그러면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일단 형태는 어떻게 해야 돼?
To raise.
어, 맞아요. 근데 방금 은지가 좀 실수한 게 뭐냐면 raise가 여기서 기르다가 아니죠. 그쵸? 그럼 여기서 raise는 어떻게 쓰면 될까? 무슨 뜻으로?
뭐
올리다. 올리다. 그쵸? 어. 그리고 여기 빈칸 뭐 들어가? B에 학생들의 환경 문제에 대한 인식이니까 이거 답 뭐야?
인식.
14번에.
뭐,
Awareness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B. 그지?
예.
B 포함된 거 해석하고 형태 바꿔봐.
그것은 단지 플라스틱 가방처럼 보이지, 비닐봉지처럼 보이지만,
플라스틱 가방 같은 소리 하고 있네. 파우치.
그러나 그것은 옥수수로 대부분 만들어졌어.
그럼 make 어떻게 바꿀까?
Is made.
그렇죠. 만들어진 거니까 수동태. 문제 없지? 경훈아 C.
그것은 우리가 플라스틱 낭비를 줄일 수 있도록 도와줘요.
그럼 reduce 어떻게 바꿔야 돼?
Reduce.
그대로 reduce 하던지 또는 to reduce죠.
E
왜냐 help는 무슨 동사기 때문에? 준 사역 동사기 때문에 목적어 다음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또는 원형을 쓴다고 했죠.
I
그렇죠? 됐습니다. 자, 16번. 기역 니은 디귿 어법상 알맞은 말로 바르게 연결된 거 그랬습니다. 자, 기역번 볼게요. That sounds really amazing, amazed. 이거 어떻게 골라? 주어가 누구야? That이죠. 사람이야, 사물이야?
3
사물이니까 사물의 감정은 ing, amazing.
I
그다음 니은 보겠습니다. disappear냐, disappears냐. 주어를 찾아야겠지. 주어 누구냐? 주어 누구야?
W
The bag이죠. 단수야, 복수야?
3
단수니까 s 붙여야지. 그 다음 주의할 거, disappear는 수동태로 쓰면 돼, 안 돼? 절대 안 돼. 거기다 is disappeared 하면 무조건 틀려. 왜냐면 disappear는 자동사야. 수동태 안 돼. 알겠지? 이렇게 능동태 형태로 그대로. 그 다음 디귿번 selling이냐 sell이냐. 앞에 start 보이지? start 무슨 목치?
2
둘목치. 뭐랑 뭐?
2
to목치, 아목치. 그래서 selling만 맞겠네. 되지? 넘어가. 자, 17번, 21번,
19.
19번 또 없습니까? 자, 19번만 볼게요. 19번만. A, B 주어진 단어의 형태가 알맞게 연결된 거 그랬습니다. 자, A번 가보겠습니다. A번. 네 번째 줄 protect예요. 자, 해석해보면 they are there. 이 부분이 해석돼야 돼. 무슨 뜻이냐? They are there. 무슨 뜻이야, 여기까지?
하기
모든 그곳에.
그들은 그곳에 있다야. 오케이? 그럼 뒤에 어떻게 해야 돼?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서 있겠죠. 그럼 어떻게 돼야 돼? To protect로 바뀌어야지. 맞냐? 어. 그래서 they are there가 해석이 돼야 이거는 고를 수 있어. 그다음 B 봐봐. Kill. You know. 여기서 you know는 너는 안다 아니라고 했지. 무슨 뜻이라고 했어? You know.
알다시피.
알다시피, 너도 알다시피 you know. 사람들은 보통 use chemicals, 화학 비료를 쓴다. Unwanted plants, 잡초를 죽이기 위해서 쓰겠죠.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이것도 to kill 돼야 됩니다. 건이 오케이? 넘어가. 22, 27. 22, 27. 없어? 28, 35.
28, 35. 없습니까? 32번 봅시다, 그러면. 내가 물어볼게. 질문이 없다고 하니까. 32번. 자, 일단 B, that 용법 봅시다. The statues, statues. 여기 statue 무슨 뜻이냐? statue.
어,
조각상이죠. 그 조각상은 are made 만들어졌다. From materials. 물질로. 그 다음 that 잘리죠? 그 물질은 support sea life. 해양 생물을 돕는다죠. 그러면 that부터 life가 material 꾸며주고 있으니까 이 that은 뭐야?
아니,
주격 관계 대명사. 파악했습니까? 자, 1번부터 가볼게요. 자, 효지.
예.
1번 해석하고 that이 뭔지 말해봐.
그것은 나에게 놀, 아? 그것은 나를 놀래켰다. 미나가
독감?
심한 독감 때문에 학교를 결석했다는 것은
독감. 그럼 그 that은 뭘까요?
진주어?
맞아요. 오, 역시. 내가 얘기했지, 효지 영어 잘한다고. 그렇죠? 여러분, 여기 it 가주어입니다. 어? That 이하가 진주어야. 그리고 여기서 surprise 방금 효지 해석 너무 잘했어. 해석 뭐라고 했어? 놀랐다라고 했어. 놀래켰다라고 해석했어.
놀래켰다.
놀래켰다야. 감정동사는 기본적으로 다 타동사라고 얘기했어, 내가. 알겠지? 그럼 이 that은 뭐겠어? 명사절 접속사를 이끄는 that입니다. 진주어를 이끄는. 오케이? 써놓으세요. 명사절 접속사 that이다. 주어를 이끄니까 명사절 접속사. 그 다음에 2번을 할 거예요. 2번을 우리 태희가 해볼까요?
음, 앤 슬리반. Overcome이 뭐야?
Overcome은 극복하다는 뜻이야.
일련의 어려움을 극복하도록 도운 것은 앤 슬리반입니다.
해석 너무 잘하는데? 그럼 이거 뭘까? 태희야. 해석은 완벽했어요.
주격관계.
아, 아니야. 아니야. 이거 뭔지 아는 사람. 방금 태희가 해석한 게 힌트야.
동격?
아니야. 동격은 뒤가 완전해야 되는데 뒤에가 주어도 없고 이런 일반적인 고유명사들은 동격을 쓰지도 않아요. 뭘까요? 아는 사람, 진짜 영어 잘하는 사람. 자, 이거 뭐냐면 이때 강조 구문입니다.
아,
자, 문장이 원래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that 이하다. 앤 설리반이 헬렌이 어려움들을 극복하도록 도운 것이다라는 문장이에요. 그쵸? 그래서 that 이하 완전한 절이 있었고 이 that은 보어절을 이끄는 명사절 접속사 that입니다. 일단은 거기까지. 근데 여기서 주어가 앤 설리반이죠. 목적어가 헬렌이에요. 이렇게 that절 안에서 명사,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역할을 하는 것 중에 강조하고 싶은 게 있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는 지금 주어 앤 설리반을 강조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얘를 어떻게 했냐면 이 that 가운데로 빼준 겁니다. 그래서 문장이 It was Anne Sullivan that. 그 다음에 주어 역할하는 애가 이리로 나왔지. 그러니까 얘는 여기 있어, 없어 이제? 없어. 그 다음에 뒤에 그대로 이어지는 거야. 그래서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that 이하는 다름 아닌 이 사람이었다라고 강조하는 겁니다. 이해됩니까? 이게 it that 강조 구문. 여러분 고등학교 가면은 정말 많이 나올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응용해 봅시다. 여기서 주어 말고 목적어도 강조해 줄 수 있다고 했죠. 그럼 목적어 강조하면 어떻게 해볼까? 다 같이 한번 써볼까? 지금 나 이거 지금 앤 설리반 말고 헬렌 강조할 거예요. 어떻게 하면 돼? It was 그다음 Helen that
It was Helen, Helen that and 모시기
Anne Sullivan helped. 그 다음 이거 쓰면 안 돼? 돼, 안 돼? 헬렌 쓰면 돼, 안 돼? 안 돼. 비원화. 일로 나갔잖아. 그 다음 overcome difficulty. 그럼 해석 어떻게 하면 돼? 앤 설리반이 어려움을 극복하도록 도운 사람은 다름 아닌 누구였다? 헬렌이었다. 알겠지? 그래서 다시 쌤 repeat 할게요. that절 안에 있는 뭐를 강조할 때?
명.
명사를 강조할 때 쓰는 거야. 근데 요런 예시도 있어. 그럼 명사만 강조하냐? 그건 아니야. 뭐도 강조해 줄 수 있냐면 부사구나 부사절도 강조해 줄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문장이 있다고 할게요. 자, 지호가 지 방에서 영어 공부를 한 것이다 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강조할 거는 원래 이제 주어나 목적어 같이 이렇게 명사를 강조해 줬죠. 그래서 만약에 지호를 강조해주면 어떻게 해? 여러분 그냥 입으로 해봐.
It is Gio that studied English in his room.
지효 대 스터디를
해석은 지방에서 영어 공부를 한 사람은 다름 아닌 누구였다? 지호였다. 자, 이번엔 English를 강조하면 어떻게 하면 돼? It is English that Gio studied in his room.
스터디
지호가 방에서 공부한 건 다름 아닌 뭐였다? 영어였다. 명사 강조 쉽죠? 근데 여기서 뭐도 강조할 수 있다고? 부사구도 강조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강조하려면 it that 사이로 넣어주면 되죠. 그럼 어떻게 하면 돼? It is in his room that Gio studied English. 그럼 해석 어떻게 하면 돼? 지호가 영어를 공부한 건 다름 아닌 어디서였다? 집 방에서였다.
방해살.
이렇게 된다. 그래서 여러분 고등학교 가면 잘 나오니까 기억하세요. that절 안에 있는 명사나 또는 뭐를? 부사를 강조할 때 걔를 it that 사이로 빼고 뒤에는 그거를 뺀 나머지 명사 절을 쓰는 게 바로 it that 강조구문입니다. 시험에 뭐가 나오냐? It that 강조구문이랑 it that 가주어 진주어를 구분하는 게 시험에 나옵니다. 오케이? 어떻게 하는지 쌤이 옛날에 알려준 것 같아요. reading 시간에. 기억하는 사람. It that 강조구문하고 it that 가주어 진주어 어떻게 구분하는지 기억하는 사람. 자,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가주어 진주어 하나만 써볼게요. 영준이가 유튜브를 좋아하는 건 중요하다. 이런 문장이 있어. 오케이? 자, 그러면 형태는 똑같아. It is, 이건 좀 바뀌어야 되지. It is 이거를 해볼까? In his room that, 좀 글씨가 엉망이도 이해해주세요. 보면 it is that, it is that 똑같잖아. 그러면 어떤 거는 강조고 어떤 건 진주어 가주어인지 어떻게 구분할 수 있어? 어떻게 하면 돼? 어떻게 하냐면 기억하세요. 어떻게 하냐면 얘를 지워보는 겁니다. 지웠을 때 문장이 성립이 된다. 그러면 강조 구문이야. 문장이 성립이 안 된다 그러면 가주어 진주어야. 자, 볼까요? 위에부터 볼게. 자, 이거 문장 이렇게 예쁘게 쓸 수 있잖아. In his room. 그의 방에서 뭐 어디 갔어? <laughs> 지호 studied English. 지호가 영어를 공부했다. 말 돼, 안 돼? 말 되지. 그럼 뭐라고? 강조 구문이야. 그거는. 이해됐어? 자, 근데 이거 봐봐. 야, 이게 형용사로 문장이 시작된 게 말이 돼? 성립이 안 되지. 이거는 뭐야? 가주어 진주어야.
분사구문.
분사 구문이 아니고 가주어 진주어야.
분사구문이 되려면 여기서 문장이 한번 끊겨야죠. 그죠? 문장이 이건 하나야. 두 개가 아니고. 어디 분사구문도 볼 줄 아니? 여기서? 넌 진짜 영어 잘한다. 아무튼 문장이 성립되면 뭐라고? 뭐라고? 강조. 성립이 안 되면? 야, 그러면 이거는 문장이 성립되는 걸로 볼 수 있니? 만약에 지금은 부사구를 꺼냈으니까 문장이 성립되는 거 이해되지? 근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했어. 선생님, 이것도 지금 강조 구문인데 영어 문장에 English가 먼저 나오는 게 말이 됩니까? 안 되잖아요. 이거 문장 성립돼요? 돼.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하면. 이해돼? 영어. 어떤 영어? 지호가 방에서 공부한 영어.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연결할 수 있잖아요. 이해됩니까? 성립된다는 거야, 이거. 알겠습니까? 그래서 2번은 이 that 강조 구문입니다. 그래서 이 that은 관계대명사가 아니야. 알겠지? 자, 3번. 3번 우리 건이.
나무의 높이는 건물보다 낮았다.
이 that은 뭘까?
대명사.
그렇지. 뭐를 받는? 그렇지. height를 받는 대명사예요. 여러분, 이것도 진짜 중요하다. 고등학교 때 시험 어떻게 나오는 줄 알아요? 이렇게 나옵니다. 잘 봐. 영준아, 이거 해석해봐.
어, 나무의 높이는 그 타워보다 작았다.
해석되지? 이 문장 맞는 거야, 그지? 맞는 거죠? 틀려. 진짜 조심해야 돼, 이거. 틀려. 왜 틀리냐면, 자, 지금 봐봐. 비교급이지. 그러면 뭐랑 뭐랑 비교되는 거예요, 지금? 지금 나무랑 타워랑 비교하는 거예요? 나무의 높이랑 타워의 높이를 비교해 주는 거죠. 그쵸? 그래서 비교급 또는 원급 비교, 비교급, 최상급에서 항상 비교 대상은 똑같은 거여야 돼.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우리의 문제처럼 뭐라고 나와 있어?
이렇게 해서 비교 대상을 일치시켜줘야 돼요. 고등학교 진짜 많이 나와, 시험에. 알겠습니까? 이걸로 이렇게 바꿔놓지? 이걸 없애든가 방금 쌤이 썼던 것처럼 얘를 막 those로 바꿔놓죠. 근데 여기서 those가 안 되는 게 height 지금 단수잖아. 셀 수 없는 명사니까. 이렇게 받으면 안 되지. 이해됩니까? 이게 고등학교 영어 문법 수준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지시대명사 that이다 height를 받고 있는 대명사. 그 다음에 4번은 쉬우니까 4, 5번은 의사는 나에게 말했다. 내가 지방을 덜 먹어야 된다고. 이 that은 뭐야, 그러면? 이거 뭐야? Told me that.
명사절 접속사.
그렇죠. 접속사를 아니 목적어를 이끄는 접속사죠. 무슨 목적어를 이끄는?
Told.
Told의 무슨 목적어? 지금 목적 두 개잖아.
직접.
직접 목적어를 이끄는 접속사 that이죠. me는 간접 목적어니까. 맞냐? 5번이 관계대명사지, 딱 봐도. 그지? 네, 답이 5번인 거야. 이해됩니까? 야, 32번 문제 진짜 좋아 이거. 쉬었다 합시다.